오, 맛있겠다. 와, 오늘 진짜 건강식이야.
그치? 응, 둘 다 먹는
예. 예. 아, 배고파. 응.
예쁘게 촬영하세요.
네. 오, 맛있겠다. 아, 양배추 샐러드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양배추 안 질려.
맞아. 이번 들기름 뿌렸더니 진짜 맛있다.
음.
아니, 이번엔 들기름 다 먹으면 시장에서 파는 거 사보려고. 맛있을 것 같아. 집에 와가지고 된장찌개 끓여 먹고 싶어서 재료 준비했고 이제 끓여보려고요.
된장찌개 다 끓여가지고 먹으려고요. 고춧가루까지 마지막에 한 스푼 넣어서 딱 맛있게 끓여졌어요. 잘 먹겠습니다. 요즘에 수리생? 아, 이게 새로 나왔지. 이거는 나중에 볼 거고 요즘에 이거 보고 있거든요. 도파민 터져. 아, 코치님 나온다. 예.
Full time인데 timetable 10분이라고요.
<laughs> 라페?
여기 힌지가 있었네.
아, 이거는 라페고. 그죠?
아, 이런.
네. 아, 이거 좀 이렇게 썰어 먹어요.
어떻게 썰어?
아니 그냥 안 이렇게 베어 먹어요.
칼이 없잖아. 그렇게 먹으려고.
예.
하고 이거 버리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건 양배추 샐러드에 라페 올려왔어요. 오늘 당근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관심 있을 줄이야.
아, 그래요? 관심 있어.
어, 뭔가 제일, 아, 제가 본 느낌은 약간 이런 거 왜 믿어?
호주도 관심 있어.
약간 이런.
와, 예쁘다. 근데 저거 진짜 비싸다. 2,300원이에요. 맛있겠다. 수박. 대박이다.
릴리 생일 때 여기 오고 씨. 와, 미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아, 맛있겠다.
정말로 여길 어, 이것도 맛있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아, 서로 달라.
나 약간 담배빵 좋아해.
나는 이거 바질 치아.
아, 근데 오늘 병원 가면 거기 밑에.
되게 크다.
근데 딸기 타르트가 의외로 별로다. 왜냐면 저 그 하얀 빨간 크림이 싫어요, 저.
아, 그러네.
레드벨벳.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 앞에도 있어요. 와, 진짜 쩔어, 쩔어. 딸기 케이크.
딸기 엄청 많네.
응.
이거 그럼 노나 먹자, 우리 자리에서.
후르츠 하나만, 예, 하나만 하자.
아니요, 두 개 사서.
아, 그래요?
많은가? 후회할 것 같아?
아니요?
안 하겠지.
돈 비싸니깐요.
에멘탈 먹고 싶은 거 아니야? 그러긴 해. 근데 내 얼굴 다 나와. <laughs>
아, 네,
비싸긴 하다. 근데 장항준 말고 누구지? 걔?
장범준.
박범준. <laughs> 아예 다른구나.
<laughs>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
맞아, 맞아.
아, 진짜 여기 카페를 열어야 되나?
그니까 여세요.
<laughs>
나 놀러 오게.
근데 그냥 얘기하면 되니까. 예, 우리 점심 한상.
파티.
응. 아니 저 <laughs>
뺏깁니다. 아니요.
후르츠링. 아, 아까 자연광에선 되게 예뻤는데 지금 별로예요.
아, 맛있네.
맛있겠다.
맛있겠어.
후르츠링 맛. 2,000원짜리 맛이에요.
음, 음.
쫀득쿠키 이거 근데 인기 많은 거 맞아?
몇 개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니야 근데.
몇 개 더 먹어봐.
근데 5,800원은 너무해.
음,
맛있다. 근데 또 하나 다 먹고 나니까.
음. 또 먹자.
이거 만드는 법 찾아서 내가 만들어 봐야겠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시리얼이랑 이거 쫀득쿠키 아니 이거 후르츠링 이거 큰 거에 3, 4천 원 하는데.
음. 많이 남겼다.
내가 만들어 볼게. 내가 이번 주엔 안 되고 다음 주에 쉬는 날.
근데 맛있어.
근데 맛은 있어요.
사실,
근데 그러니까 맛은 있어. 5,800원이 너무 비싸.
웃음은 번져.
<laughs> 맛없.
달달, <laughs> 달달해서 웃음이 번져. 그렇지 않아?
평가는 혹독한데 자꾸 소니까.
손 가는 걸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예. 우와. 뭐 있는데? 어, 뭐가?
네.
좋아요.
오창비스.
들어가는 게 없는데.
맞아. 오이랑 참치만 있는데 맛있어요.
음.
양배추 샐러드도 그렇잖아요.
음.
양배추랑 소금 후추만 들어갔는데 맛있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먹을 거에만 부지런합니다.
음.
와.
먹으면 안 크다고 생각해.
맞아. 이거 크룽지 맛있다고.
안 먹어요.
하루의 행복. 예. 봤어. 근데 해보고 싶어요. 시드니 가니까 서핑을 다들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응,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응.
나 롤러블레이드 잘 타니까.
수영을 잘하잖아요, 수영.
어.
응.
물개가 됐어요.
응.
맛있다.
하나 조금 더? 아, 아예 안 드셨구나. 느려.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크룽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려.
또 나름 먹자는 겁니다.
맛있겠다.
<laughs> 그러네. 데이트 많이 해갖고.
먹자는 아닌 것 같은데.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치킨 시켰어요. 또래오래 후라이드 반 간장 반. 와, 진짜 맛있겠다. 예.
맞아. 여자들은 머리 뚱뚱해 보일까봐 안 묶어요. 와, 맛있겠다.
존중해주자.
그래.
준이
3명이니까 2개. <laughs>
명이니까.
그거 사인이에요? 예. 와, 계란말이. 이거 계란 한 10개 들어갔을 것 같아. 맛있겠다.
미국은 계란 비싸, 아직도 비싼가요?
그렇대요. 진짜 커. 오. 근데 이거 진짜 무슨 한 20겹이에요.
와, 너무 싫어.
맛있어서 웃음이 나네요.
일단 앉아볼게. 이쪽에서 먹으래.
맛있다.
예, 형님, 여기 들어왔습니다. 예, 예, 형님.
아, 맛있네.
응.
아, 맛있다.
이거는 한 개인데 세 사람, 두 사람을 해야 되고. 자리가 좀 나면은 두 사람이 좀 늦게 오면 돼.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어요? 아, 거기도 있었구나.
쓰려면 쓰시라고.
네, 여기도 있어요.
아.
두 명은 자리가 바로 남아.
퇴근, 퇴근! 제가 운동 장비 새로 구입한 것도 있고 선물 받은 것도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 찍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게 풀업 할 때랑 toes to bar 같은 거 할 때 철봉 잡는 그립인데 원래 쓰던 게 이제 망가져서 분홍색으로 사봤고 같이 쓸 손목 밴드, 그리고 이거는 티셔츠인데요. 기본 티셔츠인데 선물 받아가지고 생일 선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브랜드 로고 있는 심플한 티셔츠고 세탁해서 바로 입으려고요.
운동 가요.
WOD 7라운드 갈 거예요. Power snatch 7개, bar over burpee 7개, 풀업 7개. 7, 7, 7, 7라운드 할 겁니다.